우리 주님 걸어가신 그 길 따라 우리도 걸어가기를 원합니다. 한 발자국 한 발자국 그 걸어가신 그 핏자국 따라, 그 선명한 핏자국 따라 우리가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출애굽기 12장 27절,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아멘. 유월절 어린이 양 여섯 번째 이야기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희생하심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풀어주셨습니다. 이로 말미암아 죄인들이 살게 되었습니다. 이제 구원받은 성도는 하나님께 감사의 제사를, 찬양의 제사를 드려야 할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 위하여 희생의 제물로 드려졌듯이 이제 그 피의 공로를 힘입어 구원받은 그의 백성, 그 피 발자국 따라 걸어가는 그의 백성은 이제 찬양으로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림이 마땅한 것입니다. 이에 대하여 히브리서 13장 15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로 말미암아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항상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자. 이는 그 이름을 증언하는 입술의 열매니라. 그렇습니다. 찬양으로 드리는 우리의 희생의 제사는 입술로 증거하는 열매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무엇으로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주께 어떤 열매를 가지고 그분께 감사로 영광을 돌릴 수 있겠습니까? 입술의 제사의 열매로 하나님께 나아가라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찬송의 제사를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하지만 또한 올려드릴 수 있게 되었음을 알아야 합니다. 감히 죄인이 어찌 하나님께 찬양으로 나아갈 수 있단 말입니까? 그러나 우리 주님의 그 피 흘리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릴 수 있게 되었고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찬양을 들으시게 되셨다는 것입니다.
화목해 된 영혼만이, 하나님과 자신의 영혼이 화목해 된 영혼만이 하나님께 찬양으로 제사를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원수가 나를 칭찬한다고 할 때 누가 그 말을 곧이 듣겠습니까? 이것은 비아냥으로 들릴 것이고 굉장히 거슬리게 들릴 것입니다. 화목한 사람이 나에게 칭찬을 할 때에 그것이야말로 내게 기쁨의 양약이 되는 것이지, 원수가 나를 미워하고 내게 적의를 표시한 자가 나를 칭찬한다고 하면 그것은 뭔가 함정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주님과 우리가 화목해 되었기에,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가 화목해 되었기에 우리가 하나님께 찬양의 희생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유월절 날에 양을 죽였습니다. 그리고 피를 흘렸습니다. 그러나 거기까지만 했다면 죽음의 사자는 애굽 사람이나 이스라엘 사람이나 모두 침투하여 들어가서 그 사망의 권세는 장자들을 다 죽였을 것입니다. 그들이 어린 양을 죽였고 그 어린 양의 피를 흘렸다 하더라도 그것 가지고는 안 됩니다. 그럼 어디까지 해야 합니까? 그 피를 가져다가 그릇에 담아 바깥에 문지방에 들보에 발라야 하는 것입니다. 누가 보아도 그 피가 보일 수 있도록 피를 발라야 하는 것입니다. 그때부터 유월절은 그 피가 묻은 집마다 적용됨으로 그 피를 보고 죽음의 사자 넘어가고 그 피를 바른 자만 생명을 보존케 된 것입니다. 생명을 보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인간을 위하여 오셨다는 것 아는 것, 이거 인간에게 별로 유익되지 않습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아는 것, 그것만으로는 우리의 구원과 별 관계가 없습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여전히 죽음은 그러한 자를 멸하려고 들어올 것입니다. 그러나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그 피를 가져다가 내 영혼에 바릅니다. 믿음으로 바릅니다. 나의 구주로 받아들입니다. 나의 문설주에, 내 영혼의 문설주에 그의 피를 바릅니다. 그가 죽으셨다가 아니라 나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 피가 흘렸다가 아니라 나에게 그 피가 의미가 되었다. 이렇게 내 영혼이 십자가를 경험할 때에 그때 죽음은 떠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유월절 어린 양에 대한 믿음은 지극히 개인적인 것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그 피를 받아들여 나를 위한 피로 고백되어질 때 그 피가 나의 피가 되고 그 피가 나의 경험이 되고 내 영혼의 문설주에 발라져서 성부의 어린 양의 피가 나를 흥건히 적셔 나를 사망에서 회복해 내는 것이지요. 이에 대하여 로마서 3장 25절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예수를 하나님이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세우셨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길이 참으시는 중에 전에 지은 죄를 간과하심으로 자기의 의로우심을 나타내려 하심이니. 아멘. 우리가 방금 읽은 말씀에 뭐라 하십니까? 그의 피로써, 그의 피로써 믿음으로 말미암아 화목제물로 예수 그리스도가 드려졌다고 했습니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하게 된 것입니다. 화목제물이 된 것이지요. 주님이 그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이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가 간과되었습니다. 없는 것 같이 되었습니다. 죄가 프리 패스 되었습니다. 용서하심을 받았습니다. 그 피가 나를 위한 피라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자들마다 찬양의 제사를 드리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얼마나 감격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격적인 일입니까? 내 영혼에 울컥거리는 그 찬양의 제사가 주 앞에 드려지게 되는 것이지요. 감격입니다. 그것이 전부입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감격입니다. 전율입니다. 신앙생활이 무엇입니까? 전율입니다. 감격과 전율, 이것이 없이는 신앙생활의 대명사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이 없을 것입니다. 그가 날 살리셨네. 그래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가 온전한 유월절 어린 양을 만난 성도가 아니겠습니까? 주의 긍휼하심이 우리에게 임하여 우리의 영혼에 그가 날 살리셨도다 감격과 떨림으로 주 앞에 찬양의 희생제사를 올려드리는 우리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그 피에 감격합니다. 우리가 그 피에 몸이 떨릴 만큼 감격합니다. 성부의 어린 양이 우리를 위하여 희생하심으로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가 화목케 되었나이다. 이제 그 피는 내 의미가 되는 피가 되었사오니 이 개인적인 거룩한 교제가 계속 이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